공대공 미사일에 격추되었으나 승객 전원을 살린 대한항공 김창규 기장. 그날 저녁 8시 40분 대한항공 보잉 707 여객기 바깥 북극 항로의 하늘은 예전처럼 어둑했고 별다른 점은 없었다. 하지만 김창규 기장은 문득 이상한 예감 같은 게 들기 시작했다. 곧 그는 나토 방공망 주파수로 노르웨이 전진기지와 무전을 시도했고 계속 진행하라는 대답을 들었다. 그는 항법사의 평온한 얼굴을 잠시 쳐다본 후 평소 버릇대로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를 지었다. 하지만 단 몇 분 후인 8시 54분 소련 방공군은 레이더로 영공 400km 밖에서 자신들을 향해 전속력으로 날아오는 대형 미확인 기체를 발견했다. 보잉 707이 침입한 지역은 방공기지가 밀집된 소련 해군 북방 함대의 모항인 무르만스크 상공이었던 것이다. 소련 방공군은 이 미확인 기체의 무전을 시도했으나 별 반응 없이 영공을 넘어오자 9시 11분에 아프리칸다 포도제미 F2 방공군 기지의 SU-15TM 수호이 요격기들을 발진시켰다. 보잉 707의 어둑한 창밖에 전투기들이 나타나자 승객들은 전투기 조종사를 향해 손을 흔들고 사진을 찍었다. 하지만 김창규 기장은 창밖에 나타난 전투기들이 소련의 수호이 요격기임을 알아차렸다. 항로가 잘못되었음을 직감한 그는 격추되는 걸 피하려면 전투기 조종사들에게 지시에 따르겠다는 신호를 보내야 한다고 판단했다. 김창규 기장은 보잉 707의 항법 등을 모두 켜고 속도를 줄이고는 국제 공용 주파수로 접촉을 시도했다. 수호이 전투기들은 아무 반응도 없이 시야에서 사라지다가 갑자기 미사일을 발사했다. 보잉 707의 폭발음이 나며 왼쪽 날개 끝이 크게 떨어져 나갔고 그 파편이 튀어 왼쪽 동체에 주먹만한 구멍이 났다. 이때 부상을 입은 한국인 1명과 일본인 1명은 결국 사망하였고 이외 승객 13명이 부상을 입었다. 그런데 날개를 피격한 미사일은 기실 두 번째로 발사된 것이었고 첫 번째 발사된 미사일은 그나마 다행스럽게도 빗나갔던 것이다. 수호이 요격기의 파일럿들에게 보잉 707의 날개를 맞추라는 명령이 발사 직전에 소련 방공기지로부터 내려졌을 수 있다. 한편 동체에 생긴 구멍으로 인해 객실에 감압 경보가 떴다. 김창규 기장은 즉시 기수를 내리고 급강하하여 고도를 10,000m에서 1000m까지 낮췄다. 이때 보잉 707은 소련의 방공 레이더와 알렉산드르 보소프의 시야에서 사라졌다. 5분간의 급강하 동안 시로자키 세이코는 노트에 썼다. 우리는 이제 다 죽을 것 같다. 우리는 추락하고 있다. 이때 수호이 요격기들은 교대를 위해 포도제미의 기지에서 4대가 발진했다. 그들은 보잉 707에서 떨어져 나간 왼쪽 날개 파편이 레이더에 잡히자 스파이 장비로 판단하고 미사일을 발사해 파괴했다. 이때 보잉 707은 고도 800m에서 저속 비행 중이었고 이를 발견한 수호이 요격기들은 근처 군공항으로 1시간 정도 유도하다가 근처 얼어붙은 호수에 착륙하라는 신호를 보냈다. 김창규 기장은 미끄러운 얼음 위를 피하고 그 옆에 큰 도로에 착륙하고 싶었으나 도로 곁에 기차가 나타나자 포기하였다. 결국 그는 얼어붙은 호수 위에 두텁게 쌓인 눈의 마찰력을 믿고서 깜깜한 밤에 빙판 위로 비상착륙을 시도했다. 그는 착륙 후 마지막에 기체의 방향을 우측으로 들어 육지 위에 보잉 707을 무사히 정지시키는 데 성공하였다. 얼음이 깨지면 기체가 호수로 가라앉을까봐 실행한 최선의 조치였다. 역대 전세계 민항기 추락 사고 중에서 승객 전원 무사하게 불시착에 성공한 초유의 사례였다. 소련 공군도 대한항공 민항기 조종사의 환상적인 기동 실력을 특별히 분석했다고 한다. 운도 좋았던 것은 수호이 요격기에서 미사일을 발사한 알렉산드르 보소프든 기지의 어떤 장군이든 보잉 707의 동체를 피격할 결정을 하지 않았다는 것이다. 또한 소련 무르만스크 방공군 기지에서 지대공 미사일을 발사하는 결정을 하지 않은 것이었다. 만약 그랬다면 수년 전 우크라이나 반군의 지대공 미사일에 격추당한 말레이시아 여객기처럼 탑승객 전원이 사망했을 수 있다. 지대공 미사일은 전투기에서 발사하는 공대공 미사일의 70배 이상의 파괴 위력을 지니고 있다. 8007편 격추, 세월호 침몰, 말레이시아 여객기 격추, 그게 이념이든 정이든 돈이든 명예든 습관이든 크고 작은 권력이든 생명을 등한시한다면 한갓 완장파리에 불과한 것이겠지요.